음. 어제 버터 발라놓은 빵에 잠봉. 음. 루꼴라. 그냥 이렇게만 먹으려고 담백하게.
좋아.
너무 빵이 <laughs> 차가워.
아직 좀 얼을까? 마요 섞어서.
약간 담백하게 먹고 싶어가지고.
음,
오늘은 에멘탈 치즈. 이거 맛있지?
음.
샌드위치 쌀 때 자주 먹는 거.
그래.
너무 예뻐. 난 이게 너무 예뻐서 기분이 좋더라고.
이게 식빵 사이즈가 딱.
마지막 루꼴라다. 끝. 이렇게 갈 거야.
음,
그냥 심플. 이거 진짜 맛있어.
대박이야. 음.
대박이지? 음, 장난 아니지? 내가 가져갈게. 이거 너가 먹어.
음. 아, 음.
많이 안 달아. 다크 초코라서.
오히려 더 좋아.
이유.
오늘은 비 오는 출근길. 왔어, 왔어. 여기 있다. 오. 안에가 너무 보석 같아. 너무 예뻐요.
하버그에서 온 베이글. 와, 완전 새거 같네. 와, 이 안에 뭐 치즈도 이미 들어있고. 근데 냉, 무화과 크림치즈를 같이 파는 걸 사가지고. 음. 오늘의 간식.
가야 돼.
안에가 너무 보석 같아. 너무 예뻐요. 여기다가 크림치즈를 발라서 티랑 같이 먹어볼게요.
꿀을 좀 뿌려야 돼. 그래 맛있던데?
음.
이렇게.
오늘의 준비물. 일단 제일 먼저 사워도우.
에멘탈 치즈, 파스트라미, whole grain, 바질 페스토, 루꼴라.
어제 컨트리보이가 갔는데 sourdough 한 개 딱 남아있어가지고 완전 lucky. 무화과 sourdough. 파스트라미에는 이게 진짜 잘 어울리더라. 많이 올려 먹어야 맛있지. 이렇게. 루꼴라를 조금밖에 안 했네. 루꼴라. 꿀을 안 뿌렸어. 에멘탈 위에다가.
음.
나 늦었어. 빠이.
오늘은 걸어가네. 음, 아니네.
음.
꿀이 살짝 들어간 게 진짜 맛있는 것 같아.
내 친구가 에멘탈을 진짜 좋아하거든? 근데 따뜻하게 먹는 게 진짜 맛있대.
음.
살짝 더 녹으면 좋겠는데 시간이 없으니까 이 정도로 할게.
음.
여기다 메이플 시럽 할 거야. 원래 브리에는 진짜 메이플 시럽 일장이거든?
음. 음.
뭐 꿀도 좀 뿌려줄게. 아, 거의 다 녹았네. 다 녹았네. 잠봉? 잠봉 네 개. 루꼴라. 와, 냄새가 진짜 좋다. 브리치즈 때문에.
비가 오나 보다. 음, 짐이 좀 많아. 뛰어가네요.